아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누군가 내 말을 반박하는 순간 얼굴이 붉어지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모든 시선이 나를 향하는 것 같고 참을 수 없는 부끄러움에 부들부들 떨리기까지 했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 자신도 밉고 나를 부정하는 사람도 밉고 세상마저 원망스럽게 느껴졌던 이 감정, 이 감정 어디서 오는 걸까요? 수치심이 터져 나올 때 우리는 과격하게 반응하거나 울음을 터뜨리거나 혹은 조용히 숨어버리기도 해요. 그런데 정말 숨기기만 하면 괜찮아질까요? 수치심은 숨길수록 커지고 오히려 솔직히 마주할 때 조용히 작아질 수 있어요. 숨기지 않고 마주하는 것만으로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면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이걸 들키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거야. 우리 집 이야기를 알면 날 피하겠지. 내가 완벽하지 않으면 나를 우습게 볼 거야. 그래서 우리는 애써 가면을 쓰고 수치심을 깊이 숨겨버려요. 하지만 정말 숨긴다고 없어질까요? 사실 수치심은 숨길수록 우리 안에서 커집니다. 심리 전문가 브레네 브라운 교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치심을 숨기려 할 때 뇌의 스트레스 반응이 강해지고 자기 비난과 자기 은폐가 심해진다고 해요. 저도 숨기려고 애쓸수록 마음이 더 불편했거든요. 그리고 이건 뇌과학적으로도 검증이 된 부분이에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감정을 억누르면 편도체가 과활성화되고 전전두엽은 감정 조절 기능을 잃게 된다고 해요. 반대로 수치심을 인식하고 드러낼 때 전전두엽이 활성화돼서 감정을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실제 심리치료 현장에서도 자신의 수치심을 솔직히 털어놓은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줄고 관계가 깊어졌다는 결과들이 반복해서 보고되고 있어요. 결국 진짜 강함은 숨기는 데서 오는 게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 나를 바라보고 꺼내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되더라고요. 저도 머리로는 알겠는데 솔직히 쉽게 행동으로 옮기긴 어려웠어요. 좀 무서웠거든요. 정말 수치심을 인정하는 것만으로 괜찮아질까? 정말 많이 망설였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다 아주 작게, 아, 내가 지금 이런 거에 수치심을 느끼고 있구나. 이 느낌을 내 자신에게 조심스럽게 인정해봤어요. 그때부터 마음속에 아주 작지만 분명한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수치심을 인정하는 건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라는 걸 알게 됐어요. 수치심은 나를 망가뜨리려는 감정이 아니었고 오히려 나를 더 깊이 이해하고 스스로를 수용하고 진짜로 성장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감정이었어요. 수치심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마주했을 때 내 안에 억눌렸던 자기 비난이 서서히 사라졌어요. 타인과의 관계도 달라졌고 완벽한 척하지 않아도 괜찮아졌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약점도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됐어요. 결국 수치심은 숨기는 게 아니라 나를 더 깊이 알아가는 문이었어요. 진실을 알게 된 우리는 이제 수치심을 숨기기보다 조금 더 건강하게 다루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딱 3가지 작은 실천이면 충분해요. 여러분도 이 중에 쉬운 것부터 한 가지씩 해보세요. 첫 번째, 수치심을 인식하고 부드럽게 받아들이기. 수치심은 억누르는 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수치심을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조용히 알아차리는 거, 그게 첫걸음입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너무 어색했어요. 그런데 무시하면 할수록 오히려 마음이 더 불편하더라고요. 수치심을 연구한 심리학자들은 수치심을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뇌가 감정을 더 부드럽게 다룰 수 있도록 변한다고 해요. 상대의 불편한 반응에 수치심을 느낄 때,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가볍게 인정하고, 그리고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다를 수 있어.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여서 그 작은 순간으로부터 자신을 많이 구해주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두 번째, 자기 연민과 긍정적 자기 대화 훈련하기. 수치심이 올라올 때 우리는 정말 자주 스스로를 험하게 대해요. 왜 난 이렇지? 나 왜 이래? 나 왜 이렇게 부족해? 이런 생각을 하면서요. 그런데 왜 우리는 남한테는 따뜻하게 대해주면서 자기 자신한테만 그렇게 차가울까요? 내면소통의 저자 김주환 교수님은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내면소통은 결국 나에게 따뜻해지는 것부터 시작된다고요. 어릴 적 발표 실수로 수치심에 갇혀있던 재민이도 그땐 어렵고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이렇게 따뜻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조금씩 자신을 풀어줄 수 있었다고 해요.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말해보실래요? 괜찮아. 지금의 나도 충분히 괜찮아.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느껴지시나요? 세 번째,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솔직히 나누고 공감받기. 수치심은 혼자 싸우는 감정이 아니에요. 저도 혼자 끙끙 앓을 때가 훨씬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브레네 브라운 박사는 공감은 수치심의 해독제라고 말했어요. 한 번은 프레젠테이션에서 실수한 경험을 동료에게 솔직히 털어놨어요. 그랬더니 동료가 나도 그런 적 있어. 정말 힘들었겠다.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이런 공감을 받으면 조금씩 치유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조심스럽게 털어놔 보세요. 그 순간 수치심은 진짜 힘을 잃어버릴 거예요. 숨기지 않고 인정하고 연결하는 것, 이 세 가지 작은 용기부터 시작하면 돼요. 그 작은 용기가 수치심이라는 어둠을 걷어내는 가장 강력한 빛이 될 거예요. 여러분도 여기까지 함께 오셨다면 진짜 멋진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신 거예요. 또 생각만 해도 두려움이 밀려오시나요? 저도 그랬어요. 왜 난 이렇게 부족할까? 내가 뭘 하겠어? 끊임없이 내 자신을 몰아붙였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감추고 애써 태어난 척하고 그럴수록 수치심은 더욱 커졌어요. 저 역시 아주 작은 것부터 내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시작하면서 조금씩 진짜 나를 찾을 수 있었어요. 수치심을 억누르지 않고 인정했을 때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조금씩 변화가 느껴졌어요. 내가 실수를 했어도, 내가 완벽하지 않아도 나를 비난하는 대신 괜찮아, 누구나 그럴 수 있어 라고 나한테 말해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사람들과의 관계도 내 삶도 조금씩 분명히 달라지고 있었어요. 더 이상 작은 실수에 무너지지 않았고 부끄러움 속에 갇히지도 않았고 나는 나를 조금 더 사랑할 수 있게 됐어요. 혹시 작은 실수 하나에 스스로를 몰아세우고 작은 약점을 들키는 게 두려워 가면을 쓰고 살아가고 있다면요. 괜찮아요. 여러분은 이미 수치심을 꺼내놓고 바라볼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에요. 숨기지 않고 조심스럽게 인정하고 따뜻하게 내 자신을 다독이는 그 첫걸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조금 어색해도 괜찮고요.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지금 여기 나를 있는 그대로 안아주세요. 이제 혼자서 애쓰지 않아도 돼요. 이곳에 나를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수치심을 감추지 않고 있는 그대로 꺼내놓을 수 있는 이 여정에 여러분도 함께 해보세요. 댓글로 지금 솔직한 감정을 나눠보세요. 어떤 한 문장이라도 괜찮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함께 걸어가요. 여러분은 숨길 필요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